햄버거가 왔어. 들어봐. 야들야들한 참깨빵 위에 기가 막힌 속이 꽉 찬 순쇠고기 패티가 두 장, 두 장, 두 장, 두 장. 특별한 소스 양상추와 찐 치즈 브라보. 또 피클에 양파까지. 아, 주문. 빠라빠빠빠. 아이고, 놀라셨죠? 오늘 빅맥송 최근에 요즘 유행하잖아요. TV 광고 나오는데 빅맥송 한번 저희 PD님이랑 도전해봤습니다. 거기 보니까 버전들이 많더라고요. 그냥 뭐 우리 꼬마아이, 이쁜 꼬마아이가 부르는 버전도 있고 뭐 대가족이 부르는 것도 있는데 약간 우리 숏컷 같은 그런 버전은 없는 것 같아서 약간 랩을 가미해서 또 보니까 그 로고송, CM송이 그 랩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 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와, 그래도 이게 은근히 약간 재밌는데도 어렵네요. 좀. 액션. 왔어, 왔어! 와우! 햄버거가 왔어! 와.
아, 컷.
니꺼? 요건 내.
액션.
왜 그러냐고? 들어봐. 이 야들야들한 참깨빵 위에 기가 막힌 속이 꽉 찬 순쇠고기 패티가 두 장! 한 장도 아니야, 두 장! 이 특별한 소스에 와우, 이 푸짐한 양상추, 이 찐찐 찐 치즈에 피클에 또 양파까지. 어머, 브라보! 야들야들한 참깨빵 위에 기가 막힌 속이 꽉 찬 순쇠고기가 패티 두 장. 다시 할게.
액션.
아, 한 장도 아니고 두 장. 두 장, 두 장, 두 장. 두 장 들어봤어? 두 장? 야, 두 장 들어본 적 있냐? 두 장? 야, 햄버거에 한 장도 아니고 두 장.
액션.
와우. 푸짐한 양상추. 오, 이 찐 치즈에 또 피클에 막 양파까지. 와우, 이거 정말 라보 라보 아 브라보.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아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.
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. 한 번 더. 빠라빠빠빠. 아, 더 빠르게? Yo! Yo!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빠라빠빠빠 빠빠빠. 한 번 더. 빠라빠빠빠. 아하! 아, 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. 감자튀김 안 먹었어. 원래 감자 별로 안. 전 예전에 이게 친구들이랑 딱 그냥 세트 시켜 먹으면은 이 감자튀김 막 어니어링 이런 거 절대 안 먹었어요. 손에 대지를 않아. 이런 거 난 무조건 햄버거 먹어. 햄버거. Only 햄버거, 밀크쉐이크, 콜라. 전 원래 아시잖아요. 이런 인스턴트 식품 좋아하지 않습니다. 우리 피디님께서 또 살 빼라고 아주 그냥 너무 갈구셔가지고 요새 닭가슴살 먹고 닭가슴살 먹고 라면도 안 먹고 있습니다. 진짜 이거 오늘 챌린지 빅맥송 한번 우리가 대상 받으려고 오늘 햄버거 오랜만에 봤는데 흔들리지 않아요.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. 저 양근석은 항상 연기를 일상처럼, 응? 일상을 연기처럼 아시죠? 아, 피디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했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피디님 껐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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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배고파 먹자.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. 아니 뭐 안 먹고. 나 인스턴트 완전 좋아, 인스턴트.